비비링 브라운 2개, 글로이 블랙 2개 이렇게 하시는 거죠? 네. 케이스 용액 같이 넣어드릴까요? 그리고 한 달 이내로 쓰시면 되고요. 안에 케이스 용액 넣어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케이스 용액 다 드려요? 왼쪽에 붙여드릴게요. 25,000원이고요. 네, 1+1이에요. 근데 이제 도수가 다르셔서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이렇게 드려요. QR 찍어서 개인정보 때문에 한번 해주셔야 되세요. 싶으시면 문자에 꼭 체크해주셔야 돼요. 원데이라 하루씩 사용해주시면 되세요. 네, 저쪽에서 착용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이거, 네. 여기 서명 한 번만 해주시고요.
근데 이거 가입.
오른쪽 왼쪽 꼭 구분해주시고요. 앞뒤 구별 잘 해주시면 되세요. 한 2달 정도 쓰시고 교체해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왼쪽에 스티커 붙여드렸어요. 케이스 용액 같이 드릴까요? L포인트 적립하시면 번호 입력해주세요. 괜찮으세요? 봉투 드릴까요? 렌즈 개봉하시고 한 달 이내로 쓰시면 되고요. 저희 그 개인정보 때문에 이거 QR코드로 등록 한번 해주셔야 돼요. 핸드폰으로 한 번만 인증해주시면 되세요. 이제 해드릴게요. 카드 여기 넣어주시면 되고요. 카드 제거해주세요.
뱀파이어요? 네, 구매 가능하세요. 해드릴게요. 결제는 같이 해드릴까요? 네. 카드 여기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걸로 하나? 아, 140만 원 써서 내.
봉투 필요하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지금 여기서 바로 끼고 가도 되죠?
네, 쓰셔도 되세요. 네, 여기요. 이게 실버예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인공눈물은 약국 가셔야 돼요.
약국 가야 돼요?
네. 왼쪽에 스티커 붙여드릴게요. 2만 원. 이거 팩렌즈라 바로 개봉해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영수증 같이 드릴게요. 카드 여기 넣어주시고요. 어디까 어디까 오른쪽인데?
한잔 안 해.
김 같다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거에 명란 올리고 명란 올리고.
마요네즈
아, 오이를 먼저 올려야겠다. 올리고 명란 올리고. 어? 감태라는데?
감태?
어. 아니야. 먼저 먹어야 된다고.
야, 아직 지우면 안 돼.
마지막 안주.
아, 이거 못 들 것 같은데.
들어.
짠!
아.
저희 이거 QR코드 찍어서 개인정보 때문에 등록 개봉하고 한 달 이내로 쓰시면 되시고요. L포인트는 자동으로 적립되셨어요. 네, 카드 여기. 네. 현금 영수증 필요하세요? 이거는 케이스 용액 먼저 드릴게요.
쇼핑백 있어요?
저희 쇼핑백은 사용이 안 돼서 이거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그 케이스는 그냥 알라리만
네, 알케이스만 드려요. 봉투 담아드릴까요? 이제 유통기한은 여기 2026년까지만 사용해주시면 되세요.
도수 그대로 주시면 되죠?
네, 도수는 그대로 해드릴게요. 지금 번호로 가입해주시면 저희가 옮겨드릴게요.
아, 네.
그건 얼마예요?
이건 4만 원이시고요.
결제 좀 나눠서 할게요. 먼저. 네.
케이스 같이 넣어드릴게요. 오늘 케이스 용액 같이 넣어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카드는 여기 넣어주시면 되세요.
2,000에서 안 넘어가는 거지.
네, 뒤에서 착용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이건 사용하고요. 나머지 결제.
네. 잠시만요. 010부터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이거 무드나잇은 개봉하시고 한 달 이내로만 사용해주시면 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카드 제거해주시고요. L포인트 적립하세요? 아니요, 괜찮으세요? 저희 개인정보 때문에 이거 QR코드 찍어서 등록 한 번만 해주시면 되세요. 결제는 따로따로 하시는 거죠? 네. 이거 먼저 해드릴게요. 25,000원이시고요.
베이지랑 초코 맞으시죠? 잠시. 그러면 39,000원이시고요.
그러면은 이걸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해드릴까요?
아니, 아, 참.
그럼 이번엔 다 도수 없는 걸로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25,000원이시고요. 용액이랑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돼요?
포인트 적립하셨던 번호 알려주세요.
010?
네.
그때 썼나 보다.
케이스 용액 같이 드릴까요? 네. 카드 제거해주시고요.
알겠습니다.
하는 거 진짜.
오투 병렌즈요?
아니요, 일회용.
일회용 오투 에디션 같이 드릴까요? 네. L포인트 적립하시면 번호 입력해주시면 되세요. 괜찮으세요? 행사 문자 받기 원하시면 마지막에 그 문자에 꼭 체크해주셔야 되세요. 카드 제거해주시고요. 여기 서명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주차 등록해드릴게요. 착용하시기 전에 앞뒤 구별은 잘 해주시면 되시고요.
네.
롯데월드랑 마트 쪽에 하신 거죠?
네.
네.
하나에 얼마죠?
하나에 32,000원씩이에요. 봉투 담아드릴까요? 저희가 종이봉투밖에 사용이 안 돼요. 원데이라 하루씩 사용해주시면 되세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 개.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여기 서명 한 번만 해주시고요.
저희가 이제 개인정보 때문에 카메라로 여기 QR코드 한번 찍으시면 등록하는 거 하나 나올 거예요. 그거 입력 한번 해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